아무도 안 오시네. 지금 다 학원에 가셨나?
그럴 거야.
전 제가 학, 학원을 끝나고 가는 중입니다. 혼잣말.
나도 있어!
그래서 반말을 해. 제가 친구랑 같이 가거든요. 친구는 학원 가고 저는
전 집, 아니, 저는 집 가고 얘는 학원 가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어디서? 내 학원을 하나 더 늘려?
<laughs> 아,
들어오셨나요? 이렇게 해도 돼. 나간다.
들어오셨나요?
아직 사람이 없는. 어, 안녕하세요.
어, 한 명, 한, 한, 안녕하세요.
어, 어, 헉.
헛, 헛.
혹시 채팅 남겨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사실은 제 친구랑 가고 있어요.
내 팔.
아, 제가 쓰레기장에 왔어요, 여러분.
아, 영상.
오, 그렇네요.
여러분, 신전떡, 아니, 신전떡볶이 한다. 여러분, 아싸라비아 떡, 매운 떡볶이 아세요? 이게 대전, 대전에만 있다는데, 저는,
어, 육반쌤이다. 저기, 저.
저는 아싸라비아랑 그, 신간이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 나가셨어. 나가셨어.
신간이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나가셨어. 어떡해. 이럴 수가 있냐. 뉴뉴뉴.
어, 들어, 아니네.
아, 진짜.
어, 안녕하세요. 채팅 남겨주실 수 있나요?
채팅 남겨주세요.
채팅 남겨주면 여기 떠?
아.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뭐야.
그 처음에 그 뭐, 뭐였지? 그 영상 프사 같은 거 하는 거 어떻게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프사 같은
그 너무 궁금한데?
그냥 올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올리면 그냥 뜨는데?
아니, 그, 아니 뜨긴 하는데 그 내가 원하는 장면으로 하려면.
아, 맞아요, 맞아요. 원하는 장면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다 하더라고요.
제발 나가지 말아주세요.
댓글 한번 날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요. 진짜 친구랑 가고 있습니다.
어, 힘창아 배고파. 여기 새로 지었, 아, 새로 옮겼어요.
맞아요. 옮겼어요. 짜잔!
룰루랄랄루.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 사실 영어학원에서 이렇게 놀아요.
하, 지금 맞아요. 맨날 이러고 놉니다.
근데 그러다가 저희 원장쌤이 오면은 바로 공부하는 척을 해요.
침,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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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완전 열공, 열공.
막, 막 오자마자 바로 뭐 apple, butterfly 막 이러고.
저, 저, 저 있잖아요. 막, 뭐지?
그 오늘 핸드폰을 안 끈 거예요. 그래가지고 카, 카, 카톡 막 이 소리가 난 거예요.
카톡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준아 핸드폰 끄렴. 그래가지고 껐어요.
근데 그 티처는 정말 착해서 봐주셨어요.
맞아요. 그때 원장 티처리 들어갔으면 진짜 저는 죽었습니다.
맞아요. 수연아, 핸드폰 줘. 선생님이 말했지? 이랬을 거예요.
선생님이 말했지? 어? 핸드폰을 어?
핸드폰 압수야.
반납해야 된다고.
핸드폰 압수야.
그랬을 거예요, 아빠.
저희 상상 속은 상상해 상상해 상상해.
왜 그러지?
다 모른다.
매거진!
매거진은 어디서 나왔냐? 이매진 아니야?
그러네?
이매.
매거진도 있잖아.
맞아 맞아. 그 뭐지? 뜻이?
몰라. 매거진 뜻 아는 분, 어, 하이 댓글 좀 남겨주세요.
댓글 지금 아, 아무것도 안 났나?
아, 댓글, 제발요.
상상해 상상. 어 그러면은 점이라도 보내주세요. <laughs>
데, 댓글, 댓글, 댓글 안 다시면, 아, 댓글,
왜냐면 저희가 닉네임을 모르니까 어떻게 반신을 할 수도 없고.
댓글, 댓글 다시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저랑 이미 분모자인 분들은,
저 그리고 어 미나미나님,
그리고 나, 나, 님.
나나님.
야, 이거 좀,
여러분 지금 사람이 있어서 조용히 할게요.
어, 하, 나가주세요. 나가셨다. 안 들어오셔. 어떡해. 혹시, 안녕하세요.
나경이?
아니야, 아니야. 나경이 아닐 거야.
줄 게 없네.
네.
다음에 맛있는 거 줄게.
네. 아, 혹시 민트?
설마 미나미나님? 미나미나님?
혹시 민트님 아니세요?
미나미나님 아니세요?
민트빛 보라님?
왜냐면 미나미나님은 그 데이터가 무제한이고 저희 같은 영어학원 다니는데 실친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걸어가면서 볼 수 있잖아요.
실친이에요. 맞아요.
그러다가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 딱 받고 그다음에 이제 꺼버린 거죠.
맞아요. 혹시 아까 전부터 계속 들어오신 분이 미나미나님?
여기 여기 육 단지 한번 찍읍시다.
육 단지라고 그렇게 공개를 해버리면 어떡합니까?
할 수도 있지.
어! 어머나! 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 그냥 늦게 가자.
어, 김우연이다.
어디?
도둑고양이.
내로. 여기 가도 돼.
지금 먹고 있는.
야, 빨리 야! <laughs> 야, 내 양말! 양말 벗겨졌어.
어, 파스블이다.
응. 끄도록 하겠습니다.